안녕하세요. 2024년 2월 21일 수요일 아침 7시 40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오늘 조금 전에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우리가 신스틸과 함께 아침에 했는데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관련된 이 관련주입니다. 신스틸은 아침에 우리가 시작하면서 10분봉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잠깐 이와 같이 슈팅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 위에 이렇게 답보 상태에 그대로 마감을 했는데, 이 신스틸과 관련된 이러한 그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은 조정이 조금 나오면서 또 26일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에 관련된 이런 그 정부의 방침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그 전에 이제 오늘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3거래일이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이에 조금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젯밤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비디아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뉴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밤에 하락을 했어요. 그저께 대통령의 날로 휴무인데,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연휴를 맞았었는데, 바로 어제 첫 연휴 끝나고 첫 거래일에 엔비디아 지금 실적을 앞두고서 이런 경계 속에 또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재료가 좀 부족하다, 올라갈 수 있는 호재성 재료가 좀 부족하고, 지금 뉴욕 증시가 조금 고점 부담에 있기 때문에 경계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I와 관련된 대장주 엔비디아 실적이 우리 시간으로 22일, 미국 시간으로 21일 실적이 발표될 건데요. 그동안 주가가 사상 최고치로 밀어올리는 AI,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엔비디아 또 주가가 4% 이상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투심이 좀 악화되긴 했지만은 역대급으로 기록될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그래서 제가 이 한글과 컴퓨터 이 종목을 우리 불끈봉 시사미 종목 탐구 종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이틀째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은 상승세가 이어질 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의 실적 발표와 FED의 금리 인하 기대감, 이런 것들이 금주에 우리가 지켜봐야 될 이런 사안이고요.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연준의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히 많이 지금 기대감이 없어지고 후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연준이 6월 달에 금리 인하를 단행할 걸로 보이고요.
올 초에만 해도 뭐 3월에 한다, 5월에 한다 이런 예측이 6월로 늦춰진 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상황들이 아직까지는 우리 시장에서 크게 증시 주변 자금이 올라오게 하지 못하고 있어서요. 현재 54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 54조를 올라와도 그전에는 50조 밑에서 움직이던 이 고객 예탁금이 54조까지 올라오고요. 이 또 주식 매매 거래대금이 약 20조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증시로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8월 이후에 이 거래대금이 20조가 올라온 건요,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 20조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는 그래도 상당히 고무적이고, 이 우리 고객 예탁금도 54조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으로 증시가 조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와 같은 모습을 조금 보이는 우리 시장은 그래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2657포인트로 코스피가 2600 고점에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원달러 환율 또한 한 달 이상 지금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데 그나마 크게 상승하지 않아서 좀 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실적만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시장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이와 같은 엔비디아 실적에 기대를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관심주 두 종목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관련된 제주은행과요. 그리고 미래나노텍 2차전지 리튬 관련주 미래나노텍과 제주은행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신스틸 또한 더 상승할 수 있게 한번 조정이 나왔는데요. 양음양 법칙에 의해서 한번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에 있고요. 한글과 컴퓨터도 조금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부분이 있으니까 유심히 보시면서 오늘 관심주 제주은행, 미래나노텍과 또 신스틸, 한글과 컴퓨터 같이 보시면서 관심 있게 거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오늘 테마로 움직일 만한 것들, 그동안 웹툰, 네이버 웹툰이 미국 증시 상장한다, 뭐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요. 이런 웹툰과 관련된 와이랩 같은 경우에 그래서 상한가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네이버 웹툰과 관련된 이런 웹툰 관련주들도 올라와 있고요. 초전도체 관련해서 신성델타테크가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신성델타테크가 초전도체 LK99를 개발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직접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신성델타테크가 이와 같이 상한가를 치고 또 이렇게 크게 올라왔습니다. 선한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이와 같이 상한가 조금 모자른데요. 그래도 선한과 신성델타테크 같은 초전도체도 관심권 안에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솔브레인 홀딩스가 실적 발표가 굉장히 호실적으로 나왔는데요. 전에 전체적으로 실적 기대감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도 전에 관련주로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도요. 반도체 삼성전자 뭐 지금 한 달째 박스권 안에 이렇게 갇혀 있지만은 그나마 삼성전자가 첨단 반도체 패키징 소재에 이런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는 이런 소식들 때문에 반도체 패키징과 관련해서도 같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저출산 고령위원회 부위원장이 부총리급으로 지금 격상을 했습니다. 저출산과 관련돼서 지금 대책이 탄력을 받는데요. 그래서 저출산과 관련된 뭐 제로투세븐이라든가 캐리소프트, 또 아가방 컴퍼니 같은 저출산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변압기 관련주가 갑자기 올라왔는데요. 우리가 얼마 전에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에서 제룡전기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좀 떨어지다가 어제 같이 이와 같이 이 변압기 관련주들 실적이 좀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왔습니다. 의대 증원 이슈 때문에 비대면 진료에 대한 이 이슈가 좀 올라오다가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관심주 중에 이 알서포트가 어젯밤에 이 시간에 시외에서 상한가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의대 증원 이슈 때문에 비대면 의료에 이어가지고 교육주들의 상승이 또 예상이 되는데요. 비상교육과 같은 이런 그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요. 또 IB 김영 같은 이 교육주 다시 한번 상승의 이런 그 비상교육 같은 경우에도 같이 올라오면서 교육주가 또 관심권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26일에 발표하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과 또 초전도체, 전해액, 그리고 저출산, 교육, 이런 그 비대면 진료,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건들긴 하고 있지만요. 아직까지는 크게 주도주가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 오늘 밤에 우리 자고 있을 때 발표되는 엔비디아 실적에 힘입어서 AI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의 급상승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두 종목 관심 있는 제주은행과 미래나노텍 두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서요. 오늘도 또 성공투자 기원드리는 수요일 화이팅하는 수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